1월 9일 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 땅을 만드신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친히 저희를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렇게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진리를 알게 하시고 진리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앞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3년 동안 함께했던 제자들을 떠나셔서 어디론가 가신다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도대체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궁금해할 때 예수님께서는 분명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 되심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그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심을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인 하나님도 알았을 것이다. 너희가 나를 알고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를 보았느니라. 하나님을 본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기서 안다 라는 헬라어 단어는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배워서 지식적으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특별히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안다는 거예요. 따라서 너희가 나를 알았고 라는 이 말씀은 너희가 3년 동안 나와 함께함으로 인해서 나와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나를 안 것처럼 그렇게 나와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나와 친밀한 교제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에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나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다. 너희는 이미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그런 진리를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가 한 분이심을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그 영적인 의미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빌립이 요한복음 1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좋겠나이다. 예수님이 분명히 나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이다. 나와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을 이미 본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영적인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빌립, 빌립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제자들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겠죠. 근데 대표적으로 빌립이 이제 지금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좀 보고 싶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라고 빌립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빌립, 그 빌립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사람은 이미 하나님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근데 뭘 또 하나님 아버지를 나한테 보여달라고 하느냐 라고 말씀해요. 그러면서 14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는 한 분이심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가 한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안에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계신다라고 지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땅에 남아있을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와 똑같은 인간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녔지만 하나님과 한 분이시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를 지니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할 때 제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이 뭔 말 하시는 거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이 말씀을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깨달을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 그 백성에게 말씀하실 때 이미 신명기 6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할 때 하나님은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당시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다른 많은 사람들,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신에 대해서 다신론, 이런 신도 믿고 저런 신도 믿고 A라는 신도 있고 B라는 신도 있고 C라는 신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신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말씀할 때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인데 그런데 예수님도 하나님이시다.
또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그 당시 제자들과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계셨는데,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예수님도 하나님이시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성경은 또 말씀할 때 성령님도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한 분이라고 말씀해요. 우리는 이것을 기독교 교리로 삼위일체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삼위일체의 교리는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신이시고 우리는 그 신이 창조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로 그 신의 세계의 그런 일들을 온전히 깨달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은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님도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은 하나님이신데, 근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은 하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쉽지 않은 그런 영적인 비밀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 말씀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은 지금 이 요한복음 10장 말씀뿐만 아니라 이미 요한복음의 시작부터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시작할 때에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나 말씀합니다. 말씀이 있었는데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는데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 14절은 무엇을 말씀하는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말씀이 육신이 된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요한복음 1장은 분명히 말씀할 때 말씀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요한복음 1장부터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요한복음 1장부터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또 친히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예수님과 하나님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성경의 요한복음 1장부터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땅에 남아있을 제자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 요한복음 14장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믿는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신 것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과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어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이시지만 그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진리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 예수님께서 단순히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시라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죄를 지은 우리를 죄를 대신 받으신 형벌대속의 죽으심이 아니라 죄를 지은 한 인간의 죽음일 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신 형벌 대속의 죽으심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요한복음 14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거하신 것을 믿으라는 이 말씀처럼 그렇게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가 한 분이심을, 특별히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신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그 구원을 인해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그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그 구원사역이 완성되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주신 참된 기쁨과 평화를 누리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